겠죠?
이제 자녀들하고도 이제 내 마음이 편치 않으니까 뭘 해도 힘들지. 근데 이제 조금 마음이 안정이 되면 그걸 우리가 또 다 뒤돌아봐지잖아. 그런 부분에서 많이 좋아질 거예요.
네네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도 제가 하반기 운세 여쭤볼까 하고 가져와 봤습니다.
음,
선생님이 촬영 전에 우리 50세 되신 토끼띠 분들을 또 하반기 굉장히 좋은 나이로 말씀해 주셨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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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50세 분들 뽑히신 이유가 혹시 어떻게 될까요?
자, 50세 분들은 작년에 9수였잖아요.
맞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상반기까지 마음의 지랄, 생각의 지랄, 정신적으로 힘들었단 말이야. 운이 좋다 해도 사건 사고도 있을 것이고 뭐 구설도 있고 했는데 이제 하반기 들어서는 이제 그게 안정이 돼요.
네네네.
나갔던 멘탈이 다시 들어온다. 어, 어.
네네네. 상반기까지는 이분들이 좀 속 시끄러우셨던 일들이 많았을까요?
그렇지. 왜냐하면 이제 작년에 운기가 안 좋았던 게 여파가 남아 있거든요. 그런 부분 때문에 빨리 캐치하셔가지고 다시 내 자리를 찾아와서 재정비하시는 분도 있는가 반면에 그 안 좋은 기운에 계속 이렇게 휩쓸려서 있던 분들도 있단 말이지.
네네.
이제 그런 분들이 이제 하반기 돼서는 다시 정신줄 잡는다 이거지.
그러면 50세 토끼띠 분들 하반기 운세가 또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여러 가지 운기 중에 어떤 쪽의 운기가 좀 눈에 띄실까요?
음. 첫째 문서운도 있을 수 있고요. 뭐, 또 혼자이신 분들은 이 토끼띠가 지랄 맞아가지고 시집 일찍 갔으면, 시집 장고 빨리 갔으면 싱글들도 있단 말이지.
네.
어, 그렇다 보니까 이제 뭐 좋은,
네네네. 짝을 찾을 수도.
짝을 찾을 수도 있고, 남자친구도 여자친구도 생길 수도 있고, 또 승진운도 있고, 또 장사하고 이런 사람들은 문서 매매운도 있고, 이동수도 있고.
네네네.
그래요. 좀 막혔다고 근심 걱정들이 하반기 들어서 조금씩 해결이 될 거예요.
그것만 해도 너무 또 감사, 네네.
감사 thank you지. 우리가 뭐 하루나 아침에 10가지, 100가지가 어떻게 다 이루어지겠어요. 하나만 이루어줘도 감사하지.
네네. 맞습니다. 문서 쪽이라고 한다면 약간 서류 형식으로 된 건 다 문서잖아요, 선생님.
그럼요.
그럼 약간 승진 이런 것도 좀 들어.
그렇죠. 승진도 있고, 또 뭐, 가게가 안 나가서 속이 썩어서 못 살겠어. 왜 이렇게 가게가 안 나가 하는 것도 이제 가게가 나가기도 하고.
알겠습니다. 그래서 속 시끄러웠던, 속상했던 일들이 해결이 된다. 이렇게 보면
근심 걱정이 하나씩은 뭐, 10개 다는 아니더라도 그 중에 하나씩은 해결은 될 거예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그게 또한 금전으로도 연결이 되겠죠, 선생님?
당연하지. 다 금전으로 우리가 살면서 다 연결되어 있잖아요.
네네네. 알겠습니다. 50세 분들 너무 축하드리고 또 이분들 인간관계 쪽에서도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인간관계 쪽은 어떨까요?
음. 인간관계는 물갈이가 좀 됐을 거예요, 아마.
아, 그래요?
물갈이가 된다 소리가 나와요. 어,
물갈이라고 한다면 뭐 내 사람 아닌 사람 이렇게 판별이 좀.
그렇죠.
그러면은 진짜 나한테 도움을 줄 만한 사람도 곁에 나타날 수가 있겠네요. 하반기 돼서.
그렇죠. 이제 그동안에 이렇게 정말 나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 묵묵히 옆에 있잖아. 조언하고. 근데 평상시에는 그게 귀에도 안 들어오고 내가 힘들 때만 되게 하다가 이제는 그게 보이는 거지.
그렇죠. 음,
그런 사람들이 아, 정말 너가 나에게 참 좋은 친구였구나, 좋은 사람이었구나 이런 게 보이는 거죠.
음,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50세 토끼띠 분들 일단 하반기 운세도 너무 좋아지신 것 같고, 이 좋은 운기 하반기 내내 또 이어질 수가 있을까요, 선생님?
음. 자, 하반기 내내 이어가는 것은 내가 운이 들어와도 내가 어떻게 받아들이고 처세하느냐에 따라 틀려져요.
네네. 네네. 음,
그리고 우리가 이제 나이가 반백년을 살았으니 그 정도의 지혜와 생각은 있겠지.
네네. 그것도 개인 어떻게 보면 사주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요. 음,
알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 드려볼 텐데요.
음,
50세 분들의 나이면은 가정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
그럼요.
가정 내에서 좀 다툼이 있었다면 좀 화목해질 수 있을까요?
음. 그렇지. 왜냐면 작년까지만 해도 사니 못 사니 하, 진짜 진짜 못 살겠어. 도장 찍겠어 하던 분들도 아직도 살고 있다면 조금 마음이 풀어질 거야.
아, 그래요?
음.
좋네요. 자식 간의 문제도 좀 해결이 될 수도 있겠죠?
이제 자녀들하고도 이제 내 마음이 편치 않으니까 뭘 해도 힘들지. 근데 이제 조금 마음이 안정이 되면 그걸 우리가 또 다 뒤돌아봐지잖아. 그런 부분에서 많이 좋아질 거예요.
네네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아까 처음에 말씀해 주신 것처럼 근심 걱정이 해결이 되는 하반기다.
응, 맞아요.
그 표현이 제일 맞는 것 같습니다. 네네. 그래서 우리 을묘생분들 하반기에는 꼭 웃음 가득한 하반기 보내시길 바라겠고요.
다 포함되는 말이야. 음.
누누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오늘은 나이만 보고 말씀해 주신 거기 때문에 가장 정확하고 자세한 점에서 원하신다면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렇죠. 다 틀려. 그럼요. 그 또 어떤 사람들은 그러더라. 뭐 운 좋다더니 나는 지금도 당장 죽을 것 같은데. 그거는 이제 말씀을 제가 추가로 드리는 게 왜냐면 내가 노력을 해야 돼.
네네.
가만히 있는다고 감나무에서 감 떨어지는 거 아니거든요. 아, 올해 운이 좋고 잘 풀린다 했으니까 다 되겠지. 그건 아니에요. 내가 어떤 일을 하고 꾸준히 노력을 해왔을 때 그런 부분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음.
맞습니다. 그래서 선생님 말씀처럼 노력을 하신다면 대신 그에 따른 결과가 확실하게 이루어지실 것 같습니다.
그럼요.
50세 토끼띠 분들 화이팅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저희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